연예 산업의 빠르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계에서 소문과 감정의 소용돌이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않습니다. 최근 가수 진해성이 그의 매니저가 그의 핸드폰 주소록에서 꽤 독특한 것을 우연히 발견하면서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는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호기심과 추측을 불러일으킨 예상치 못한 발견이었습니다. 어제 진해성의 핸드폰을 확인하던 중 그의 매니저는 화면에 첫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표시된 전화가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진해성과 여배우 사이의 로맨틱한 관계에 대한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문은 빠르게 양측 모두에 의해 부인되었습니다. 첫사랑 연락처의 발견은 진해성의 개인 생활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 신비로운 관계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매니저는 직접 진해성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매니저는 진해성으로부터 명확한 대답을 기대했지만 진해성이 대신 웃음을 터뜨리자 놀랐습니다. 진해성은 눈에 깜짝 뜨는 듯한 장난스러운 미소와 함께 자신의 첫사랑이 바로 자신의 어머니라고 밝혔습니다. 매니저와 함께 있는 사람들은 이 예상치 못한 고백에 놀라움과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진해성은 그의 어머니가 그의 마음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정말로 그의 첫사랑이자 가장 소중한 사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공유하는 깊은 유대를 상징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핸드폰 주소록에 그녀의 번호를 애정과 연결로 저장했습니다. 매니저의 초기 오해는 진해성을 비롯한 모두에게 웃음을 안겨주는 재미있는 상황으로 변했습니다. 가수는 이 예상치 못한 사건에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감탄했습니다. 개인 생활에 대한 소문이 돌면서 진해성의 첫사랑에 대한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졌습니다. 가족 기념일과 행복한 가족 순간들을 축하하면서 진해성과 그의 어머니 사이의 애정 어린 유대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이 그의 어머니에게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며 그들의 상호작용을 통해 느껴지는 진실된 따뜻함과 애정에 감동했습니다. 이 소중한 순간들을 팬들과 공유하기 위해 진해성은 개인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가족 활동의 사진과 동영상을 올려 팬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이 게시물들은 그의 어머니와 맛있는